좋아해보니 알게 된 김호중. 김호중을 좋아하게 될 줄은 사실 몰랐습니다. 각오도 없었고 마음의 준비도 없었는데 어느 무대 하나가 슬쩍 마음에 들어왔고 어느새 다시 누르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좋아하게 됐고 정신 차려보니 아직도 보고 있습니다. 웃긴 건 좋아할수록 설렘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설렘의 모양이 조금 달라졌다는 겁니다. 처음엔 그냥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기대도 생기고 응원도 커지고 그러다 보니 가끔은 괜히 마음이 조용해질 때도 생깁니다. 기사에 김호중 이름이 뜨면 기대하면서도 한 번 더 숨을 고르게 됩니다. 이번엔 어떤 내용일까? 이 마음 팬이면 다들 알 겁니다. 좋아해보니 알게 된 건 김호중은 정의감이 많고 불편한 걸 그냥 넘기질 못하고 자기 일 아닌 것 같아도 결국 본인이 끌어안습니다. 팬 입장에서는 이게 제일 마음 졸여집니다. 아니 굳이 거기까지 안 가도 되는데, 조금만 한 발 물러나도 되는데, 이 말 팬들끼리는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김호중을 좋아하는 일에는 설렘 옆에 아주 작은 긴장이 같이 따라다닙니다. 마냥 가볍지만은 않은 응원이죠. 그런데도 이상하게 못 놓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책임지려고 그러는 사람이라는 걸 팬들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남 탓하지 않고 괜히 혼자 다 짊어지려 합니다. 이게 참 답답하면서도 김호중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팬들은 기대하면서도 마음을 졸이고 그러면서도 결국 다시 믿게 됩니다. 이상한데 이상하지 않은 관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사람은 자기 일을 대충 하질 않습니다. 이것이 팬들 마음을 마지막에 붙잡습니다. 논란이 있든 없든, 상황이 좋든 안 좋든, 노래 앞에서는 항상 진지합니다. 그래서 팬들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 적어도 노래 앞에서는 늘 같은 사람이구나. 이 한 가지가 버티게 합니다. 좋아해보니 팬들도 많이 변했습니다. 기대하는 법보다 각오하는 법을 먼저 배웠고 설레는 마음보다 현실을 먼저 보게 됐습니다. 설레는 마음을 숨기게 된 게 아니라 그 설렘을 조금 더 오래 가져가는 법을 배운 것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래서 더 단단해졌습니다. 김호중을 좋아한다는 건 마냥 편안한 덕질은 아니었지만 가벼운 덕질도 아니었습니다. 웃을 일도 많았고 속상하고 괜히 마음 졸인 날도 있었고 기사 하나에 팬들 단체로 숨 고른 적도 있었지만 그래도 결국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래도 난 이 사람을 계속 보고 있네. 좋아해보니 알게 된 건 김호중은 설렘, 걱정, 불안함까지 포함해서 응원하게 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팬들은 오늘도 웃으면서 같은 말을 합니다. 참 쉽게는 안 가는 사람이다. 그런데 또 그래서 아직까지 보고 있는 것 같다고요. 팬들은 이제 압니다. 김호중은 쉽게 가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그래서 조금 느려도 괜찮고 조금 돌아가도 괜찮고 가끔은 마음이 조용해져도 괜찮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김호중을 좋아하면서 팬들도 함께 많이 단단해졌습니다. 설렘을 잃은 게 아니라 설렘을 오래 안고 가는 방법을 배운 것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큰 소리로 외치지 않아도 조용히 같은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이 사람을 보고 있구나. 그 생각 하나로 충분한 날들이 이어집니다. 좋아해보니 알게 된 건 김호중은 팬을 들뜨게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 놓고 기다리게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웃으면서 같은 말을 합니다. 김호중, 참 쉽게는 안 가는 사람. 그래서 팬인 우리는 설레면서도 가끔은 괜히 마음을 졸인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늘 그랬다. 서두르지 않았고, 요란하지 않았고, 대신 한번 약속한 자리에 오래 머물렀다. 쉽게 오르지 않아서 불안했지만, 쉽게 무너지지 않아서 결국은 안심하게 되는 사람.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오히려 신뢰가 쌓이는 사람. 그러니 오늘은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다. 우리가 지켜온 시간만큼 그 사람도 자기 길을 묵묵히 걷고 있을 테니까. 빠르지 않아도 흔들려도 결국 제자리로 돌아올 걸 알기에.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조용히 믿어본다. 그리고 그 믿음은 생각보다 자주 우리를 웃게 만든다. 그래서 지금까지 함께 와 있는 것 같다.